이제부터 말할게요. 그냥 말하고 싶어요. 채팅치기 싫어요.
렉이 잠깐 난 거예요. 렉이 조금 나는데 엄청 많이 나네? 많이 날 줄 알았습니다. 나는 무슨 죄야? 아이패드가 정신을 좀 차려야겠어요. 폰은 때려야지 정신을 화나네. 저는 이 게임을 좀 해봐서 알아요. 영상에서는 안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이게 뭔 소리요? 조용히 하슈. 조용히 하슈. 조용히 하슈. 조용히 하슈. 총 쏘기 전에 조용히 하슈. 저는 렉일 때 운전을 잘 못해요. 렉이 있거든요. 어, 깜짝아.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습니다, 여러분. 크게 들으세요. 이놈의 렉. 오리도 안 지는 따야. 소리 안 들리게 하는 방법 없나? 응? 아, 나한테 나는 소리구나. 렉이 엄청나게 심하네요. 소리는 고막 터지게 해놨네요. 제가. 죄송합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
아이패드 좀 잠깐 때릴게요. 때렸어요. 정신 차려, 아이패드. 정신을 차렸나봐요. 학교에서도 15번. 아, 16번이구나, 이거. 야. 됐다. 아니, 저쪽에, 왜 나와, 저게? 저기 왜 나와? 경찰차가 아까, 응? 어디 갔지? 잠가놔야겠다. 아까 전에 제 친구랑 하다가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총 쏘고 난리 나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잠그는 거예요. 들어와서 문을 안 잠궈가지고 <laughs> 상황 가다가. 예. 근데 하은이가 욕을 갑자기 써서. 하은이는 욕을 잘 쓰는 친구예요. 저도 욕 잘 써요. 욕 써도 장난이고. 그냥 마크를 이따가 한 개 찍어드릴게요. 한 개 찍어드릴게요. 이따가. 마크 영상. 오토바이 안 타가야겠다. 오토바이 안 타야겠다. 걸어가야겠다. 쓸데있는 거 없나? 진짜 자동차. 이거. 소리 안 난다. 괜찮다, 이거. 롱보드 타야지. 롱보드. 됐다.
달려가는 속도네, 이거. 정신 차려라. 속도야. 아무리 렉이 심하면 어떡하니. 렉이 심하면. <laughs> 하은이는 로블록스 채팅을 잘 안 읽어요. 같은 친구예요. 그리고 수연이 누군지 모르면은 나중에 수연이 출연시켜 드릴게요. 수연이 출연시키려면 어렵기 때문에 영상을 조금 늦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뻥이고, 수연이 출연 영상은 내일 해드릴게요. 수연이는 엄청나게 빨리 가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, 저랑 같은 집 아니고요. 로블록스 파일 옮기러 왔습니다. 전 로블록스 파일을 이놈의 같은 저 사람 누구지? 로블록스 해야지. 로블록스 해야지. 근데 게임이 고퀄리티다. 와우. 고퀄리티네, 이거. 입양하세요. 업데이트 되면 할 거예요. 네, 입양하세요. 업데이트 되면 할 거고. 로블록스 영상에 다른 영상들은 옮겨놔야겠어요. 타워 영상은 타워에다 옮기고, 타워 재생 목록에 옮기고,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재생 목록을 만들어서 할 거예요. 아이고, 마스크 쓴 경찰이 있네. 지금 진짜 일하고 있습니다. 응? 응? 뭐죠? 뭐지? 오늘 하루?
도둑인가? 로봇은 <laughs> 로봇. 이 사람 왜 이래? 미쳤나? 미친 사람인가? 위티 3페이지도 위티가 미쳤다는 이 사람 누구야? 처음 본 사람. 친구가 100 넘는데 어떻게 수락을 하니 친구야. 그리고 채팅, 응? 채팅 왜 이래? 채팅 왜 이래? 채팅 왜? 뭔, 나 수락 안 했어요! 저기요! 저 수락 안 했어요! 수락 안 했다고요! 수락 안 했다고요! 저기요! 저 이 사람한테 거절했어요! 칼 거절했어요! 잠시만요. 아, 이걸로 총으로 진짜로 피 달았었다면 저 사람 죽일 수 있었음. 뻥이고 하한이 꿈이 살인마라서 제가 댓글에 라고 써놓을게요. 뭔지 궁금하네요. 영상 댓글을 봐주세요. 엄마, 나 설명내면 안 죽을 거야. 이거 여는 법 알려주세요. 여는 법 없나요? 여는 법 있으면 그쪽에다 적어주시오. 그쪽에다 적어서요. 제발요. 이게 뭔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. 제가 나중에 찾아볼게요. 일단 찾아볼게요. 그럼 안녕.